흉수천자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환자가 시행받을 시술에 대한 정보를 애니메이션을 통해 알기 쉽게 제공함으로써 동의서 작성을 위한 의료진의 설명 과정을 보조하고 환자 본인이나 보호자가 자주적 의사에 따라 시술 여부를 결정하는 것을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시술의 목적 및 효과. 사람의 폐는 가슴뼈와 갈비뼈, 척추뼈, 늑간근 등으로 구성된 흉곽에 의해 보호되고 있습니다. 폐의 바깥쪽을 싸고 있는 흉막을 폐측 흉막, 흉곽 내부를 싸고 있는 흉막을 벽측 흉막이라고 부릅니다. 벽측 흉막과 폐측 흉막 사이의 공간을 흉강 또는 흉막강이라고 하는데, 흉강 내부에는 소량의 흉수가 차 있어서 숨을 쉴 때 마찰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흉수는 지속적으로 생성되고 흡수되어 일정한 양이 유지됩니다. 하지만 병적인 원인에 의해 흉수가 생성되는 양이 흡수되는 양보다 늘어나면 흉곽 내부에 흉수가 고이게 되는데, 이것을 흉막 삼출이라고 합니다. 흉막 삼출이 발생하면 호흡 시 통증이나 불편감이 나타날 수 있으며 그 양이 많을 경우에는 폐를 눌러 호흡곤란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천자란 주사기를 사용하여 액체를 채취하는 행위를 뜻하는 말입니다. 흉수천자는 흉수의 원인을 밝히기 위한 진단 목적으로 시행되기도 하고, 다량의 흉수가 찬 환자에서 흉수를 제거하여 호흡곤란이나 불편감 등을 완화시키고 이 차적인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치료적 목적으로 시행되기도 합니다. 시술 과정 및 방법, 시술 부위 및 추정 소요 시간, 시술 전 준비 사항. 혈우병과 같은 출혈성 질환이 있거나 아스피린, 와파린 등 출혈 위험을 높이는 약물을 드시는 경우, 과거에 국소 마취제에 대한 부작용을 경험하신 경우, 간경화증이나 심장질환, 신장질환 등의 다른 질환이 있는 분들은 사전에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치료적 목적으로 흉수천자를 시행하는 경우에는 배액 중에 몸을 움직일 수 없으므로 사전에 화장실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시술 과정. 정확하고 안전한 시술을 위해 시술 전 흉부 방사선 촬영을 통해 흉수의 위치와 범위를 확인하는데, 때로는 초음파 영상이나 투시 영상, 흉부 씨티 등을 촬영하기도 합니다. 흉수 천자는 환자가 앞으로 기대어 앉은 자세에서 시행됩니다.
먼저 흉부 진찰이나 초음파를 통해 흉수의 위치를 확인하고 천자할 위치를 표시한 다음 피부를 소독하고 멸균된 구멍포를 덮습니다. 의료진은 흉곽 내부로 주사바늘을 삽입하여 흉수를 흡인한 다음 채취한 흉수를 검사용 용기에 담습니다. 그리고 치료 목적으로 흉수 천자를 시행하는 경우에는 바늘에 도관을 연결하여 병 속으로 흉수가 배액되도록 고정시킵니다. 참고로 한 번에 많은 양의 흉수를 제거하는 경우에는 허탈되었던 폐가 급속히 팽창하면서 폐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흉수의 양이 많은 경우에는 흉수가 천천히 배액되도록 속도를 조절하고 필요시 여러 번에 나누어 배액시키기도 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통해 검사에 필요한 흉수를 채취하거나 적절한 양의 흉수를 제거한 후에는 주사바늘을 빼고 소독한 후 드레싱하여 시술을 종료합니다. 한편 채취된 흉수는 검사실로 전달되어 생화학적 검사나 배양 등 필요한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추정 소요 시간. 진단 목적으로 검체만 채취하는 경우에는 오에서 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하지만 치료 목적으로 시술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적절한 속도로 흉수를 천천히 배액시켜야 하기 때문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이상이 소요되기도 합니다. 발현 가능한 합병증의 내용, 정도 및 대처 방법. 대부분의 시술은 특별한 문제 없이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다음과 같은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국소적 합병증. 바늘을 찌른 부위에 통증이나 감염, 멍이나 혈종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천자 부위에서 흉수가 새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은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호전됩니다. 기흉. 천자 과정에서 바늘이 폐를 찌를 경우에는 폐 속의 공기가 흉강 속으로 빠져나와 기흉이 발생할 수 있는데, 기흉이 발생하면 추가적인 입원 치료가 필요합니다. 기흉의 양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산소를 투여하면서 안정을 취하고 기다리면 저절로 흡수되어 사라집니다. 하지만 기흉이 크거나 공기가 계속해서 누출되고 폐가 허탈되어 호흡곤란 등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흉관이라는 튜브를 삽입해야 합니다. 흉관은 흉곽 내의 고인 공기를 뽑아내어 허탈된 폐를 펴주는 역할을 하는데, 흉막이 아물어 공기 누출이 멈추고 기흉이 모두 흡수된 다음에는 제거합니다. 혈흉.
천자 부위에서 공기가 누출된 기흉과 달리 출혈이 발생하여 흉강 속에 고인 것을 혈흉이라고 합니다. 혈흉 또한 기흉과 마찬가지로 그 양이 적은 경우에는 안정을 취하면서 기다리면 저절로 흡수되지만 양이 많거나 출혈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흉관을 삽입하여 치료해야 하며 환자에 따라서는 지혈을 위한 시술이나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폐부종. 많은 양의 흉수를 제거한 다음에는 눌려있던 폐가 펴지는 과정에서 폐부종이 발생할 수 있는데 심한 경우에는 인공호흡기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국소마취제 부작용. 국소마취제에 특이 체질이 있는 분들은 약물로 인해 어지럼증이나 저혈압, 쇼크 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 대부분 적절한 치료를 통해 호전됩니다. 시술 관련 주의사항. 시술 중 주의사항. 시술 과정에서 약간의 통증이나 불편감이 발생할 수 있으나 정확하고 안전한 시술을 위해 몸을 움직이지 마시고 의료진의 지시에 잘 따라주십시오. 시술 전후로 호흡곤란이나 통증, 어지럼증이나 메스꺼움 등의 이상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신속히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기타 사항. 시술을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검사, 치료 방법. 흉수를 채취하지 않으면 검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나 치료 방법의 선택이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다량의 흉수가 찬 상태가 지속되면 흉부 불편감이나 호흡곤란이 심해질 수 있으며 흉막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흉수를 조절하는 다른 방법으로는 이뇨제 등 약물을 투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약물요법에도 반응하지 않는 흉수의 경우에는 흉수천자 등 보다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흉수천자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